천연라텍스 장점 및 세탁 방법. 안녕하세요. 천연라텍스가 어디에 어떻게 좋은지 자세히 알고 계신가요? 천연라텍스의 효능과 장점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 나초 레텍 제품은 곰팡이, 세균, 집먼지, 진드기 서식을 방지하고 살균 작용을 한다는 것이 입증되었습니다. 또한 각종 알레르기를 방지하고 향균 작용이 뛰어나며 먼지나 보풀의 발생이 없어 위생적입니다. 천연라텍스 매트리스는 탁월한 인체 지지형 매트리스입니다. 수면 시 신체 굴곡 그대로를 탄력 있게 지지하여 어깨와 둔부에 체중이 집중적으로 몰려 척추를 압박하는 현상을 제거함으로써 침대와 신체 이상적인 조화로 최상의 잠자리를 제공합니다. 천연라텍스는 자체 통풍 성능이 뛰어나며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자체 통풍 성능이 완벽한 매트리스만이 박테리아 서식을 완벽하게 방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기존 스프링 매트와는 다르게 오랜 사용 후에도 꺼짐과 처짐을 완벽하게 방지하여 최고의 수면할 수 있습니다. 천연라텍스는 세탁을 안 하셔도 무방합니다. 주기적으로 선풍기나 바람이 통하는 그늘이나 거실에서 말려주세요. 라텍스는 숯과 같은 각종 냄새를 흡수하는 성질이 있어 집안에 독한 냄새나 머리에 냄새를 흡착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 경우 겉커버를 벗겨 놓으신 후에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말려주시면 됩니다. 단, 말리는 과정에서 라텍스를 햇빛과 같은 직사광선이나 라디에이터 등에 절대 닿지 않도록 주의하여야 합니다. 라텍스의 경화가 빨라지는 원인이 되기 때문입니다. 어쩔 수 없는 오염이 묻었을 경우 커피, 음료 등 오염이 되었을 때 오염된 부분만 젖은 수건으로 오염된 부위를 눌러서 닦은 후 통풍이 잘 통하는 그늘에서 말려주면 됩니다. 탈수기를 이용할 경우 모양이 변형될 수 있으니 절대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